반갑습니다. 예수는빛교회입니다. 고난주간 첫째 날 월요일 헌신과 배신이라는 제목으로 마태복음 26장 6절에서 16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나눕니다. 본문 말씀 먼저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6절에서 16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그때 열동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을 향한 두 가지 상반된 태도가 나옵니다. 그것은 헌신과 배신입니다. 주님께 헌신한 사람은 무명의 여인이었습니다. 그녀는 값비싼 향유를 아까워하지 않고 예수님께 부어드립니다. 반면 예수님을 배신한 가룟 유다는 몸값을 받고 주님을 넘겨줄 기회를 찾습니다. 두 사람은 무엇이 달랐기에 이토록 극명한 차이를 보였을까요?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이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셨을 때 한 무명의 여인이 매우 귀한 향유를 가지고 나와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습니다. 그녀가 부은 것은 그 향유는 매우 값진 것으로 노동자의 1년치 임금에 해당하는 금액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일을 자신의 장래를 위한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여인에게는 예수님을 위한 일이 다른 어떤 일보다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고 시급한 일은 예수님을 섬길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여인의 행위를 비난합니다. 그들의 논지는 향유를 예수님께 한 번에 부어버린 것은 낭비이며 팔아서 가난한 자들을 도와주는 것이 더 낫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굉장히 짧은 생각이지요. 여인의 행동은 인류의 죄 문제를 십자가에서 해결하실 예수님을 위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여인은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예수님을 도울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다른 사람이 예수님을 섬기기 위해 헌신한 일을 짧은 생각으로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달리 여인의 행동을 칭찬하십니다. 자신을 위해 좋은 일을 했다 말씀하시지요. 오히려 여인을 비난한 제자들을 나무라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꾸짖고 여인을 칭찬하신 이유는 가난한 자들은 항상 함께 있지만 예수님은 항상 함께 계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함께하는 시간이 한시적인 예수님을 섬기는 일이 항상 함께하는 가난한 자를 돕는 일보다 더 우선합니다. 이 우선순위를 바르게 지키는 그리스도인이 예수님께 칭찬 듣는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복음이 전파되는 곳 어디에서나 이 여인이 행한 일도 알려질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주님을 위한 일은 잊히지 않고 영원히 남습니다. 오늘 우리가 베푸는 작은 섬김도 예수님은 기억하십니다. 이 땅에서 주님을 위한 수고는 헛되지 않습니다. 천국에서 보상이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주님을 위해 영원히 기억되는 일에 인생의 수고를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은 무명의 여인과는 전혀 다른 길을 갑니다. 대제사장을 찾아가 예수님의 몸값을 흥정하지요. 은 30을 받고 예수님을 넘길 기회를 찾습니다. 주님을 향한 실망과 돈에 대한 욕심은 가룟 유다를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사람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우리는 세상의 돈에 사로잡히지 말고 성령께 붙들려 주님께 헌신해야 합니다.
무명의 여인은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은 것을 자신에게 주어진 헌신의 기회로 보았습니다. 그녀는 단 한 번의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녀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오로지 주님을 섬기는 일이었습니다. 반면 가룟 유다는 돈에 마음을 빼앗깁니다. 그가 헌신한 대상은 자기 욕심이었습니다. 그래서 배신이라는 치명적 결과를 낳았습니다. 헌신과 배신을 가르는 것은 예수님을 향한 마음입니다. 그리스도인이 헌신해야 할 대상은 세상의 욕심이 아니라 우리 주님 그리스도 예수이십니다.